트럼프 이 기가 시작되면 미국 주식시장은 더 좋아질 거라는 기대가 있었는데 이 기 취임 이후 불안불안하던 시장은 지난 이 주간 주저앉아버렸어요. 에스앤피 오백은 오 퍼센트가 빠졌고 나스닥은 구 퍼센트나 빠졌습니다. 물론 투자하면서 이 주간 빠졌다고 호들갑 떨 필요는 없다고 생각을 하고 이런 하락장은 항상 와요. 미국 주식시장은 평균적으로 일 년에 오 퍼센트 조정은 삼 점 오 번, 십 퍼센트 조정은 한 번 정도 맞는다고 하고 십오 퍼센트 조정은 이 년에 한 번, 이십 퍼센트 조정은 삼 점 오 년에 한 번꼴로 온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런 하락장은 투자를 한다면 피해갈 수는 없어요. 그래서 투자를 하신다면 이런 하락장을 현명하게 대처하는 게 너무나 중요하고, 그래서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고 테슬라는 또 왜 이러고 하락장은 어떤 전략으로 대응하면 좋은지 제가 배운 것들을 정리해 보려고 합니다. 잘 아시듯 최근 주식시장이 무너진 건 트럼프의 관세 정책 때문이고, 관세를 매기겠다를 넘어서 관세 정책을 매일 바꾸고 있는 게 문제예요. 멕시코와 캐나다의 관세를 매기겠다와 유예하겠다를 계속 반복하고 있고, 새로운 항목의 새로운 관세 발표도 계속하고 있어서 거의 매일같이 새로운 관세 뉴스가 나오고 있잖아요. 물론 관세가 트럼프가 말하는 미국에 도움이 되는 점들도 있겠지만 주식시장은 관세를 싫어하는 게, 관세가 올라가면 수입품의 가격이 올라서 물가가 올라갈 수가 있고 기업들의 자재 비용이 올라가서 실적은 둔화될 수도 있어서 최악의 시나리오는 경기는 둔화되는데 물가는 오르는 스태그플레이션도 올 수 있어서 주식시장은 관세를 싫어합니다. 트럼프는 얼마 전 국회 연설에서 관세 때문에 힘들 수 있지만 우리 이 정도는 버틸 수 있잖아 라는 이야기를 하면서 지금 자기는 바이든이 저질러 놓은 문제점들을 해결하느라고 단기적으로는 힘들 수도 있지만 장기적으로는 미국의 전성시대 골든 에이지가 올 거라는 얘기를 했습니다. 미국의 재무장관 스콧 베센트는 어제 인터뷰에서 지금 미국 경제는 디톡스 중이다 라는 이야기도 했어요. 하지만 주식시장이 제일 싫어하는 게 불확실성이고 오락가락하는 불확실한 관세 정책을 주식시장은 결국은 견디지 못하고 흘러내려버렸죠. 테크 주식들은 다른 산업보다 더 많이 빠졌는데 일단 작년에 워낙 많이 오른 것도 있고 에이아이에 대한 기대감 조정도 있어서 테크주들은 일반적으로 팔, 구 퍼센트 정도는 올해 빠졌고 대장주인 엔비디아는 올해 이십 퍼센트 가까이 빠졌습니다. 근데 그중 테슬라는 다른 차원으로 빠지고 있어서 트럼프 당선 이후에 사십 퍼센트 정도나 올랐던 주가가 트럼프 취임 이후 고점 대비 오십 퍼센트 가까이 빠져 있어요. 그래서 대표적인 트럼프 수혜주였던 테슬라는 이제 대표적인 트럼프 하락주가 됐습니다. 기업인이 권력을 가진 정치인과 딱 붙으면 보통 그 기업은 잘 나가요. 근데 그러려면 그 기업인이 기업 경영을 열심히 한다는 중요한 전제가 있어요. 그러면서 정치인의 도움을 받아서 기업 경쟁력을 계속 키우는 거죠. 근데 일론 머스크는 요즘 정치만 하고 있고, 물론 도지를 통해서 미국의 재정 적자를 줄이고 미국 정부를 더 효율적으로 만들 수 있다면 너무 좋겠지만, 여기에 일론 머스크가 올인하고 있는 게 테슬라에게 적어도 단기적으로는 좋지가 않고 이게 테슬라가 가진 큰 문제라고 생각을 합니다.
근데 올해 들어서 국내 주식 투자자들이 가장 많이 산 해외 주식이 테슬라였고, 올해 일, 이월에만 국내 투자자들이 테슬라 주식을 이조 원 정도 샀다라고 합니다. 또 놀라운 건 한국 투자자가 테슬라 다음으로 많이 산 이 위 해외 주식은 테슬라 수익률 두 배를 추종하는 테슬라 레버리지 이티에프였어요. 테슬라가 십 퍼센트 오르면 이십 퍼센트를 먹지만 테슬라가 십 퍼센트가 떨어지면 이십 퍼센트를 잃는, 그래서 테슬라가 오십 퍼센트가 떨어지면 투자금 전체를 날릴 수도 있는 위험한 레버리지 상품이죠. 그리고 현재 한국 투자자들이 가장 많이 보유하고 있는 해외 주식도 압도적으로 테슬라가 일 등이에요. 워낙 화제의 주식이다 보니까 많은 사람들이 산 것 같은데 지금이라도 팔아야 될까 아니면 더 사야 될까가 중요한 질문이겠죠. 저는 테슬라 주식을 이천십사 년부터 투자를 했고 많이 팔긴 했지만 아직 일부 들고 있는데, 테슬라 같은 주식을 접근할 때는 두 가지를 생각해보면 좋은 것 같습니다. 우선 지금은 상황이 불안해도 테슬라의 미래 비전을 믿는다면 당연히 장기적으로 들고 있는 게 맞고, 로보택시와 휴머노이드 시대를 테슬라가 선도한다면 일론 머스크가 말한 것처럼 앞으로 오 년간 열 배로 성장할 수도 있겠죠. 하지만 그 장기 비전이 현실성이 없고 전기차 판매도 앞으로 큰 성장이 없다고 판단된다면 손절이라도 지금 파는 게 맞겠죠. 그리고 이럴 때는 감정적으로 한 번에 팔지는 말고 시점을 분산해서 파는 게 현명해요. 근데 테슬라의 미래에 대한 확실한 의견이 있는 분도 있겠지만은 많은 분들은 이게 어떻게 될지 어떻게 알아 라고 생각을 하실 거고, 아무도 모른다가 맞기도 하잖아요. 그러면 내 전체 자산에 이 주식의 비중이 얼마인지를 보는 게 좋다고 생각을 합니다. 앞으로 엄청난 잠재력이 있지만 위험과 변동성도 많은 테슬라 같은 주식은 내 전체 자산에서 혹시 이걸 다 날려도 내 인생에는 큰 영향이 없는 정도를 가지고 있는 게 맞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저도 일론 머스크와 테슬라의 장기 비전에 어느 정도는 투자를 하고 싶지만 테슬라의 오너 리스크도 크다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없어져도 제 인생에는 문제가 없을 금액을 포트폴리오에 두고 있어요. 그리고 이런 주식을 두 배로 움직이는 레버리지 상품에 투자하는 건 도박을 하는 것과 똑같다고 생각을 하고, 이런 주식을 대출을 받아서 사는 건 역시 도박을 하는 것과 비슷하다고 생각을 해서 피해야 될 투자 방법이라고 개인적으로는 생각합니다. 그럼 테슬라를 넘어서 피해갈 수 없는 이런 하락장을 경험할 때는 어떤 전략으로 대처하면 좋은지 제가 배워온 것들 정리해 볼게요. 첫 번째로, 내가 투자한 기업이 앞으로 정말 안 좋을 거라고 판단이 된다면 손절이라도 빨리 파는 게 맞아요. 하지만 내가 투자한 기업이 안 좋아진 게 아니라 어떤 외부 요인으로 시장이 떨어지고 있을 때 패닉해서 주식을 파는 건 정말 안 좋은 전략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럴 때 못 견디고 주식을 던진 분들이 주식으로 손해를 보는 분들이고, 이런 분들이 보통 야 그래서 주식하면 안 돼 라고 이야기하는 경우도 많아서 이런 분들이라면 그냥 주식을 안 하는 게 편하게 사는 방법일 것 같아요. 주식 매도는 기본적으로 수익을 실현하고 싶거나 그 주식의 비중을 줄이고 싶을 때 한 방에 하지 말고 시점을 나누어서 매도하는 게 가장 현명한 매도 방법이라고 생각해요.
두 번째로, 내가 사고 싶은 우량 기업이 있고 내가 여유 자금도 있는데 그 기업의 펀더멘탈, 즉 그 기업의 재무 상태나 경쟁력은 변화가 없는데 역시 외부 요인으로 가격이 떨어질 때라면 그 기업을 좋은 가격에 살 수 있는 기회가 되죠. 단 내가 저점을 맞출 수는 없어요. 그래서 역시 시점을 분산해서 매수하면 현명하고, 앞으로 더 떨어질 수도 있기 때문에 이렇게 사는 매수가 장기 투자로 이어질 때만 좋은 매수가 됩니다. 제가 이렇게 하락장일 때 주식 사는 걸 좋아하는데, 이렇게 산 주식은 단기적으로는 물론 더 떨어질 때도 있지만 장기적으로는 항상 좋은 수익률로 보답을 했습니다. 마지막으로 그래서 투자는 역시 길게 보는 장기 투자를 해야 돼요. 올해 미국 주식시장이 흔들려서 에스앤피 오백이 연초 대비 이에서 삼 퍼센트 정도가 빠졌지만 지난 오 년간은 코로나 시대도 겪었지만 두 배가 올랐거든요. 단기적인 변화가 아니라 장기적으로 내 자산을 관리할 수 있기 때문에 장기 투자를 하는 사람들은 요즘 같은 하락장이 와도 조금은 마음 편하게 지나갈 수 있습니다. 그리고 미키피디아에서 자주 이야기를 하듯 내가 매수나 매도 타이밍을 맞추려고 하지 말고 내 월급이던 퇴직연금이던 매달 일정 금액을 에스앤피 오백 같은 자산에 꾸준히 투자를 하면 하락장이 왔을 때는 저가 매수 기회를 주고 상승장이 왔을 때는 내 자산도 같이 올라갈 수 있는 기회를 주기 때문에 시간, 분산, 복리 효과를 누리는 가장 좋은 투자 방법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도 금요일에 미국 주식은 살짝 오른 상태에서 마무리가 되었어요. 그리고 그 이유는 파월 미국 연준 의장의 발언 때문입니다. 미국 금리를 결정하는 분이라서 이분 말 한마디 한마디에 긴장을 해요, 사람들은. 파월 의장은 불확실성이 많지만 미국 경기는 나쁘지 않고 시그널과 노이즈를 구분해서 금리를 성급하지 않게 결정하겠다는 이야기를 하면서 야, 숨 한번 크게 쉬고 너무 흥분하지 마 라는 이야기를 해서 시장을 조금 진정시켰어요. 근데 요즘은 연준 의장의 말보다는 트럼프의 매일 쏟아지는 한마디 한마디에 시장이 흔들려서 앞으로도 불확실성은 계속될 것 같습니다. 주식시장뿐만 아니라 환율, 우크라이나 전쟁 등등 불확실성이 많은 이천이십오 년인데 세상이 흔들려도 나는 흔들리지 않는 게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요. 그리고 그럴 때 파월 의장의 말처럼 진짜 시그널과 노이즈를 구분하는 건 좋은 접근법이라는 생각도 듭니다. 그럼 저는 다음 시간에 더 재밌고 유익한 주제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